안녕하세요, 님들. 아, 맞다. 오늘 뭐 하기로 했지? 음, 아, 맞다. 브롤 하기로 했지? 오늘은 브롤을 해볼 겁니다. 일단 쓰레기들을 다 치우고.
케첩은 없다. 수인아, 이거 조금 매콤한 건데 매콤 달달 달콤한 거거든?
응.
네. 이거 조금만 먹어볼래?
님들아, 눕혀서, 눕혀서, 눕혀서 해주세요.
다윤이는 이거 잘 먹거든? 여기다 조금만 이렇게 해주고 올게.
제발, 제발. 안 해주면은 영상을 이 상태에서 요, 요, 요런 화면인데 이렇게 보게 됩니다. 자, 어쨌든 어? 뭐지? 이러면 조금 안 보이는데. 됐나요? 잘 보이겠죠? 안 돼!
찾았다.
아, 수인! 아씨! 아씨, 내 비트박스 영상 좀 보지 말라고! 아! 야, 니 발, 빨리 불을 켜라! 오늘의 새로운 게스트, 어, 장수인입니다. 앞으로 함께 할 거예요. 대부분. 자. 응.
한 번 더 해.
어, 로사! 로사가 출시된 걸 모르고 있었군요. 야, 내 비트박스 영상 좀 그만 보고 빨리 해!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하라고! <laughs> 전화기 뺏어버린다. 빨리 불을 켜! 불을! 불로 라라라라 부라라라라라라 부라라라라라 로사. 우리 바보.
자, 오늘부터 제로알 게스트입니다. 자, 저는 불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불, 불로 않겠습니다. 캐캐. 아, 운터 운터 카운터 운터 운터 카운터 운터 카 카카카카카카카 까까머리 빰빰 까까머리 까까 까까머리. 자, 니 그거 먹어. 오케이. 자, 니가 해. 니가 해! 자, 먹고. 야, 그쪽으로 셸리 간다. 야, 이쪽에 로사 있음. 야, 이쪽에 로사 있어. 야, 저, 저쪽에 로사 있음. 안 돼! 나 죽어용! 으앙! 아, 로사 조금 좋네? 잠깐만, 나 소리 켜. 응. 안 되겠다. 에이치피가 많은 불로 해야겠다. 야, 니 칼 말고 다른 걸로 해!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래, 그래, 그래. 제거 불 칠 레벨이고, 제거 안 돼! 엘프는 칠 레벨. 아. 엘프리모! 아, 손님 있네? <laughs> 아. 그러고 잠시 광고 홍보 좀 하겠습니다. 자, 잠시 광고 좀 하겠습니다. 여기는 타논 오십오인데요. 제가 거기 있는 사장 아빠 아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어? 미안.
야야! 야, 지금, 지금 우리 오른쪽에 있는 셸리 궁극기 있어, 궁극기. 자, 튀어라! 야, 나 독 걸렸어. 나 독감 걸렸어. 아, 이스웨로. 야, 나는 구석탱이에 있을 테니까 네가 모험을 떠나. 으앙, 내 친구가 죽었어요. 냠? 아우! 아우! 로사가 나와주세요, 제발. 근데 나 맞다. 크로우로 그거 엄청 크게 할 수 있다는데 뭔가? 자, 가운데다가 가운데다가 딱 넣고. 안 되네요? 잠깐만, 뭐야? 잠시만요. 저 친구가 하는 것 좀 볼게요.
이 명중을 해야지. 에이, 너 에임 무엇이냐? 에이, 에임 진짜. 아우, 싫어. 으, 아우. 야, 빨리 확인해. 나가, 빨리. 자, 참고로 보여드리자면은 저놈은 까마귀가 없어요. 네, 까마귀가 없어. 아! 까마귀가 없고 벤이랑 젤리랑 웨프, 콜트, 불, 포코, 제시, 발리, 니타, 칼이 있습니다. 네, 끝이에요. 야, 빨리 확인해. 빨리 빨리. 자, 자, 그리고 저희 저희 아! 잠깐만. 자, 그러고 제 클럽은 아, 브라카푸카차 입니다. 네, 뭐라 이렇게 있고요. 네. 자, 경수초 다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오리바보는 장수인, 나다는 현규, 오호는 은호. 자, 이렇게 됩니다. 네. 그리고 레오는 아는 동생이에요. 몰라랑 같은 사람은 저희 아빠 폰이고요.
어때? 맛있어?